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FONOW 무선청소기, 한눈에 보기에도 매력적인 미니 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 내부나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언제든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고출력 모터 덕분에 먼지와 이물질을 강력하게 흡입하며 건습 겸용 기능으로 다양한 청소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소형이지만 다기능으로 설계되어 건식뿐만 아니라 습식 청소도 가능해 더욱 실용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로우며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이나 차량 청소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작은 크기와 강력한 성능이 만나 언제 어디서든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